강아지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폭등한 가운데 앞으로 누가 강아지 밈코인의 왕이 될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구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큰 상승이 기대되는 가운데 비트코인 말고도 주목해야 될 코인이 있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업비트에서 무려 거래량이 육조와 일 점 오조 찍히면서 두 강아지 코인이 현 시점의 대세임을 알렸습니다. 그럼 현 시점에서 두 코인에 대해 투자한다고 할 때 누가 더 수익을 내기 좋을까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코인을 첫 탄생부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어요. 도지코인의 탄생은 이천십삼 년으로 무려 십 년이 넘은 코인이고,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으로 비교적 짧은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 도지코인은 유명한 밈인 이 도지 밈이 인터넷 유저들 사이에서 매우 유행했었죠. 귀여운 시바견을 바탕으로 이런저런 짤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인기 있는 밈을 바탕으로 도지코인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 도지코인을 만든 것은 빌리 마르크스와 잭슨 팔머입니다. 그들은 당시 암호화폐가 너무 학술적으로 또는 수학적으로 접근하는 데에 대중들이 어려움을 느낄 것 같아 암호화폐 재미를 강조하고자 도지코인을 만들었는데요. 처음부터 도지코인이 크게 히트를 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도지코인은 아무 기능이 없는 쓸모없는 코인의 대명사였어요. 그래서 도지코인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오 원 미만으로서 무려 만들어진 지 칠 년 동안이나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만 이천이십일 년 불장 대폭등에 이 원짜리가 무려 천 원 가까이 되는 것으로 어마어마한 폭등을 하게 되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도지코인의 폭등을 알린 사람은 일론 머스크였죠. 당시 에스엔엘에 나와서 도지코인을 언급한 이후로 도지코인은 천 원 가까이 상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결제를 도지코인으로 한다는 말을 철회하고 나서 도지코인은 다시 폭락하고 말았죠. 그래서 당시 도지코인 천 원 근처에서 물린 사람들은 도지 kill and hide나 도지코인 천 원은 개꿈이었다며 패러디송을 부르기도 하였는데요. 벌써 이게 삼 년이나 지났네요. 그 후 이제 다시 도지코인은 천 원에 도전하려 하고 있습니다. 폭락했던 도지코인이 다시금 상승세를 탄 것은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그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부터 매우 짧은 기간에 폭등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동안에도 계속 올라서 육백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도지코인 꿈의 가격 천 원은 이제 이번 상승장에 쉽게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에서도 도지코인이 달이나 화성에 가는 건 아니냐며 도지코인의 폭등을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역시 도지코인의 폭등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예측과 도지코인의 폭등을 말씀드려서 텔방에 계신 제 회원들은 유의미한 도지코인의 수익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지코인 수익 보고 계신가요? 이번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시바이누는 제작자가 알려지지 않은 코인입니다. 이 제작자는 료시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유래 역시 도지코인에서 영감을 따왔습니다. 왜냐하면 도지 밈의 강아지 품종이 시바견이었기 때문에 이를 따서 시바이누의 컨셉이 만들어졌고, 뒤에 있는 이누라고 하는 단어는 개를 뜻하는 일본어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바이누는 도지코인보다 나중에 등장하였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대한 마케팅을 도지 킬러라고 하면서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이길 수 있다는 의미로 사람들한테 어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매우 효과적이었죠. 지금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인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지코인은 이번 폭등으로 인해서 시가총액 육 위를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밈코인이 얼마나 큰 시가총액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팔십사조 원이나 되니 기능 없는 코인 하나 잘 만들어서 대박치면 얼마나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되네요. 이 도지코인의 거래량을 볼 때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유독 거래량이 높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천십칠 년 불장을 생각나게 하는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당시에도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어마어마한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시바이누 역시 이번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려 하고 있는데요. 현재 시가총액 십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일 년 일 차 폭등, 작년에 이 차 폭등에 이어 이번 삼 차에는 과연 얼마까지 갈까요? 시바이누 역시 바이낸스 업비트에서 유의미한 거래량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끄는 것에 비해 시바이누는 유독 한국에서 조금 더 인기가 있어 보이네요. 실제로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의 검색어를 비교해보면 도지코인이 먼저 만들어진 코인이라 그런지 전세계 검색어를 볼 때 도지코인이 월등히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밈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도지코인이 가격이 크게 상승해야 시바이누도 따라 상승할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두 코인의 기술적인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기술적으로 바라볼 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매우 다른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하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유사한 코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다른가를 알아보면 도지코인은 smart contract 기능이 없이 단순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거래 기능 위주로서 도지마켓이라고 하는 저가 코인 구매 시장을 구현하였습니다만 시바이누는 smart contract를 통해 훨씬 더 확장성이 뛰어나 시바스왑이라고 하는 가격이 훨씬 더 낮은 알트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 DEX코인 거래소를 구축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역시 시바이누의 기술적인 요소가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생태계를 뒷받침하는 것으로 본토큰과 leash 토큰을 통해 DEX 거래소인 시바스왑과 이 확장된 거래소인 시바리움에서 쓰이는 토큰과 연동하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현 가능한 기술과 확장성은 시바이누가 도지코인보다 훨씬 더 낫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의 가격 움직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점 공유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칠십사 점 육 퍼센트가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의 경우 폭등이 있기 전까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네 번의 폭락을 겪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도지코인은 원화로 채 십 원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도지코인은 폭등하기 전에 두 배 상승하고 난 뒤 이 개월 동안 눌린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삼십 배가 상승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이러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상승을 통해 지난 영 점 팔 달러 최고점을 상회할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으로 인해 도지코인의 일 달러 기대감이 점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원화 기준으로 육백 원이기 때문에 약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조금만 더 상승하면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는 이 원에서 팔백 원까지 사백 배 폭등을 하였기 때문에 천 원 도달에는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백 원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천 원에는 쉽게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역사가 긴 도지코인에 비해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두 번째 하락 이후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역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 모멘텀은 소각 메커니즘과 큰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바이누는 어마어마한 유통량을 뿌린 뒤 소각하여 희소성을 늘리는 방법으로 가격을 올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등장한 이천이십일 년 처음 폭등했을 때도 비탈릭 부테린의 시바이누 토큰 대량 소각이 작용하여 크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바이누는 펌핑한 가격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다시 가격이 하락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바이누 가격이 하락했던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유를 보시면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다른 자산들도 하락했었죠. 그래서 시바이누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하락했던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은 시바이누의 자체적인 상승 모멘텀에 있고, 시바이누의 가격 하락은 시바이누의 문제가 아니라 전쟁과 같은 외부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자체적으로 상승할 포텐셜이 있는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차이점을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smart contract 활용 확장이 가능한 코인이고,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기능적인 요소보다는 최초로 만들어졌으며 가장 유명한 밈코인으로서의 상징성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유통량이 무려 천조 개나 되기 때문에 많은 양의 소각이 필요로 합니다. 반면 도지코인의 경우에는 이더리움처럼 채굴량의 한계가 없어서 무한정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이것은 양면성이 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소유할 수 있지만 인플레이션 발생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시바이누냐 도지냐 선택하라고 한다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암호화폐의 대장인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야 다른 알트코인이 상승하듯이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이 올라야 다른 밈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도지코인을 바탕으로 한 다른 파생 강아지 밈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시바이누가 올라야 다른 강아지 밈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도지코인의 큰 상승 이후로 다른 강아지 밈코인들의 상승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지코인은 절대 망할 수 없는 밈코인들의 조상격이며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의 성공을 뒤따라가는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들도 두 코인으로 큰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실시간 시장 분석과 유망 알트코인 추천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과 향후 흐름을 철저히 분석하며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빠르게 시장 관점을 받아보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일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